오늘은 사사기 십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묵상합니다. 레위인 일행이 노인의 집에서 쉬고 있을 때 기브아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주인인 노인에게 말합니다. 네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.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. 그들은 동성애자들로 레위인을 집단 성폭행하겠다는 뜻이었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지파에 속한 자들이라고 도저히 믿기지 않으며 인간 이하의 패역하고 잔인한 집단이었습니다. 노인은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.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고 간청합니다. 그런데 노인의 이어지는 말은 역시 잘못된 가치관을 드러냅니다. 이십사 절입니다. 보라, 여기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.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레위인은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능욕당한 여인은 노인의 집 문지방을 붙든 채 죽고 맙니다. 레위인은 그 여자를 불량배 손에 버렸고 사실 그 이후로는 죽든지 살든지 관심을 놓아버린 것과 다름없었습니다. 자신의 비열한 처신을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분개한 레위인은 민족들의 분노를 부추기고자 자기 첩의 시체를 열두 덩이에 나누고 이스라엘 사방으로 보냈습니다. 애초에 레위인이 첩을 둔 것도 잘못이었지만 그의 첩에 대한 나중의 행동은 더욱 잘못된 것이었습니다. 그의 행동도 불량배와 다를 바 없었습니다. 영적 지도자 한 사람이 잘못 행동할 때 악영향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. 기도합시다. 거룩하신 하나님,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백성들이 무질서해진다고 하였습니다. 이 시대의 말씀의 파수꾼들을 많이 세워주시고 날선 검과 같은 말씀 앞에 이 시대의 패역함이 드러나고 바르게 회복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